뚝하 반갑습니다. 밥도 잘 먹는 뚝죠 밥도뚝입니다. 오늘은 다시 기장에 왔는데요. 제가 원래 회를 안 좋아해도 해산물을 안 좋아해도 해산물 맛있는 데가 있으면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지 않나. 맛있는 건 먹을 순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도 해산물을 한번 맛집이 있다 해서 리뷰를 하러 왔는데요. 바로 한번 가시죠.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와가지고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여기 보이시는 1번 초장집 이쪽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반찬이 나왔는데요. 밑반찬은 차례대로 보시면 여기 삶은 땅콩, 자두, 그 다음에 옥수수 삶은 거랑 감자랑 삶은 달걀 이렇게 있고, 목이버섯이랑 쌈장에 넣어서 먹는 부수 재료. 사장님 <laughs> 여기 혹시 이게 어떤 반찬이에요? 이름이 어떤 거예요?
그거 서실이라는 거는요, 바다에서 사는 해초.
아, 바다 서실.
서실.
아, 바다에서 사는 해초 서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쌈 싸 먹을 때 먹는 마늘이랑 고추 있고, 생 오이, 그리고 파프리카. 요건 아까 여쭤보니까 서실이라는 바다 해초라 하네요. 그리고 고동이랑 이거는 게 삶은 거, 참게?
이거는 무슨 게인데?
사장님 혹시 이거 어떤 게예요?
이거는 방게, 방게, 방게.
방게. 아, 감사합니다.
방게. 여름에 나는 게.
아, 요건 여름에 나는 게 방게라고 하네요.
여름에 나는 게. 기장에서밖에 안 나오죠.
아, 부산에서 나오지 않겠나? 그냥 기장에만 나오겠나? 여수.
기장에만 나온다는 거예요?
부산에서 나오는.
부산도 아니고 요 바다, 요 앞바다.
아.
아,
요 앞바다에서 나.
저기 죽성 바다? <clears throat> 그쪽에서만 나온다는 게가 방게라고 하네요. 이렇게 속이 차 있는데요. <laughs> 이걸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
이게 알이야? 알이 차 있네요. 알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게요.
자, 맛있게 잡았어.
감사합니다.
2만 원짜리다.
마침 이렇게 반 개를 다 먹었는데 잡어 2만원어치 이렇게 왔네요.
양이 많다.
2만원 치고는 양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회를 <clears throat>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닌데, 좋아하는 게 아닌데도 굉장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쌈을 한번 싸 먹어볼게요. 상추 위에 깻잎, 그리고 간단하게만 싸서 먹어볼게요. 깻잎 향도 솔솔 올라오고, 그 다음에 생마늘도 알싸하게 딱 올라와서 매콤하면서 깻잎 향도 이렇게 올라오면 맛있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가 회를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장어구이를 한번 먹으려고 주문해봤는데요. 이게 1kg에 2만원? 25,000원? 3만원? 아, 1kg에 3만원 해가지고 주방에서 기본적으로 구워가지고, 양념장 어디 있어? 아, 여기 안 보여가지고 양념장을 뭐 취향대로 부어서 이렇게 먹어도 되고 찍어서 먹어도 되니까 한번 먹어보는 게 맞겠죠. 먼저 처음엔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장어구이.
난 확실히 회보다는 장어구이 판 것 같다. 되게 맛있다 진짜. 근데 다른 집에 비하면은 잔뼈가 제 기준에선 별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잔뼈가. 잔뼈 때문에 장어구이를 되게 맛있긴 한데 살짝 먹기 조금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잔뼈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어휴. 저번 주에 고기 먹으면서 술을 먹었는데 이번에도 술이 땡기는 맛이라서 소스 한번 딱 찍고, 요게 또 맥주가 빠지면 섭하니까 맥주로 한 잔 먹어볼게요. 처음에 골랐던 부위만 뼈가 없는 줄 알았는데 전부 다 뼈가 없는 것 같아요. 굽기도 되게 잘 구워주셨고, 보통 그냥 <clears throat> 일반 장어집 가면은 직접 구우면 좀 많이 탈 수도 있고 하니까 안에서 구워주고 1차적으로 다 익혀주고 여기서 뭐 찍어 먹든 발라 먹든 구워 먹든 하면 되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일반 장어집보다 저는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매운탕이 나왔는데요. 매운탕이랑 밥 3개 주문했어요. 저희가 지금 3명이 와가지고 밥 3개 주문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매운탕 국물 한번. 맥주랑 같이 먹었는데 맥주를 벌써 해장하는 느낌이라서 되게 시원하고 매콤하고 칼칼하고 굉장히 밥이랑 먹으면 밥도 한 3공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밥도 보통 어떤 곳은 진짜 조금씩 주고 막 이러는데 여기도 밥은 되게 방금 요 정도 퍼먹었는데 되게 푸짐하게 주는 것 같아요. 수제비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많이 들어있네요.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